안녕하세요. 무아바 이현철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혼자 결정해서 집 사보신 분 있으신가요? 거의 없으실 겁니다. 여러분들 집 살 때 여기저기 여기저기 막 물어보시죠. 여러분들은 이제 불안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저기 조언을 막 구하시는데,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웬만하면 주변 분들에게 물어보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100% 부정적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물어보셨는데 적극적으로 사라 이렇게 하신 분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100%라고 말씀드렸지만 90% 이상이죠. 사실 그런 분들은 10%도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 10의 9 이상은 부정적으로 대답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 상대방 그분의 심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리가 뭐냐면 책임이 있어요. 책임. 이분은 자기도 모르게 자기 대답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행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면 집을 여러분들이 살까 말까 고민을 해서 살까 말까 물어봤어요. 이분이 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샀는데 그렇게 해서 샀어요. 여러분들이 이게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분을 원망하게 돼 있어요. 아, 그때 사라고 말 안 했어도 난 안 샀을 텐데. 이분도 그런 것들을 자기도 모르게 몇십 년 살아오면서 그런 작고 크건 간에 이런 비슷한 일들을 겪어왔단 말이죠. 그래서 누군가가 조언을 구하잖아요. 그러면 선택 기준이 확실한 것들은 기준대로 얘기하면 되는데, 이 부동산은요, 기준이 없어요. 기준이 없습니다. 실제로 지금 올라갈까 말까 전문가도 헷갈리고 있는데 그 전문가 아닌 분들이 이거 기준이 있나요? 부동산을 선택하는데 기준이 없기 때문에 애매하잖아요. 애매할 때는 무조건 부정적으로 얘기하게 돼 있는 겁니다. 부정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물어봤자 뻔한 대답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100% 부정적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못 사는 거죠. 특히 무주택자분들이 그런 행동을 많이 합니다. 이 샀던 경험이 있는 분들은 별로 물어보지 않아요. 그냥 사거든요. 근데 무주택자분들은 산 경험이 없으니까 불안하거든요. 내가 하는 행동이 맞는지 틀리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 확신에 대한 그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물어보는데, 이 물어보는 행위가 불확실성을 더 높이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주택자로 지금 더 오랫동안 남아있는, 지금까지 무주택자인 분들이 아마 그런 경험 여러 번 받으셨을 거예요. 물어봤는데 부정적이었다. 그래서 포기하고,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런 분들을 정말 많이 상담을 했거든요. 분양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상담하거든요. 하루에 수십 명씩 상담을 하거든요. 그럼 지금 수천 명, 좀 과장을 하면 수만 명을 제가 상담을 했는데, 일관성이 있어요, 실제로. <laughs> 그래서 제가 사람 심리가 부동산을 움직인다라고 이렇게 확신하는 게, 사람 심리를 읽을 수가 있어요. 저도 거의 반무당 되었습니다. 실제로 심리를 연구하다 보니까 웬만한 사람들 대화를 하다 보면 심리를 읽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공통점이 있단 말이죠. 조언을 구하면, 저도 제가 왜 이걸 확신을 가냐면, 저도 제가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이런 물건을 물어봤는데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자세히 모를 때는 저도 모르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더란 말이죠. 아, 그럼 내가 왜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지? 생각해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책임 회피, 내가 사라고 했을 때 이게 나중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항상 이게 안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약간 조심스럽게 조심해라, 뭔가가 좀 위험하니까 좀 차분하게 생각해라, 이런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거기에 휘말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주변 분들에게 묻지 마시고요. 두 번째는 전문가가 사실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사람들 중에 부동산 전문가는 없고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부동산 전문가들도 다 나눠져 있어요. 지금 이 상황, 바로 앞에 벌어질 상황을 예측하는데도 거의 뭐 3분의 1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떤 분은 폭락한다, 어떤 분은 보합이다, 어떤 분은 상승한다. 거기에 또 저는 거기에 더해가지고 폭등한다. 3분의 1이 아니에요, 4분의 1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분들이 각기 다른 대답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집을 사야 되냐 물어보면 폭락론자는 <laughs> 절대 사면 안 된다. 그렇죠? 보합세인 사람들은 그냥 뭐 보합일 거니까 네가 알아서 잘 판단해, 이렇게 얘기할 테고, 상승론자는 상승할 거지만 조심해라. 저 같은 경우는 뭐 무주택자는 지금 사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긴 하게. 그런데 저도 <laughs> 조심해라, 조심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로 조심할 게 많긴 하거든요. 지금 상황에서는 무조건 올라가는 건 맞는데 저도 조심하라는 게 항상 매도 시기를 고민하고 하셔라, 이런 주의사항을 드립니다. 지금은 무주택자는 지금 사도 괜찮습니다. 비과세 혜택 받고 좀 너무 길게 보지 않고 중간에 빠져나오는 흐름 잡으면 괜찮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보면 전문가들도 각기 다 답이 달라요. 물어봐봤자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내리시는 게 가장 좋은 현명한 방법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판단한 대로 그거대로 그냥 소신껏 밀고 가고, 그 뒤에 일어난 반대 상황은 그냥 쳐다보지도 않는 거예요. 그때는. 그게 가장 좋습니다. 미련을 두면은 다음 행동하기에 어려워요. 제가 옛날에 주식 투자할 때 쓰던 방법인데요. 중간에 팔 때 고민되거든요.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가면 어떡하지? 이 고민 엄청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팔고 나면 뒤를 쳐다보지 않습니다. 내가 이게 팔고 나서 뭐 100배, 1000배 올라도 후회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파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꼭 반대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럼 그때 또 후회하게 되죠. 그럼 그 다음 결정할 때 이제 내가 뭔가 결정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결정해서 잘 하시되 공부를 잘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결정하는 요인에 확신이 들 때가 있는 거죠. 지금 제 동영상을 집중적으로 들으시는 분은 <laughs> 선택을 잘 하신 거죠. 우리나라의 최고 전문가를 지금 강의를 듣고 있는 거니까. 아직은 제가 유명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정하기 힘들겠지만 제 동영상을 나중에 쭉 계속 들어서 한 1년 뭐 이렇게 들어보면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주변 분들에게 웬만하면 조언을 구하지 마시고 결과가 뻔하다 이거예요. 결과가 뻔하니까 그거에 연연하지 여러분들이 판단해서 지금 판단하기 어렵더라도 그런 것들을 연습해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집이 사실 집이란 게 워낙 큰 금액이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라는 걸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게 참 어려운 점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먼저 하시는 게 정답이긴 해요. 공부를 먼저 해서 내가 확신을 갖고 그 확신에 찬 걸로 결정을 내리는 그러한 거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행동입니다. 웬만하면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동영상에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들 까먹고 가시면 안 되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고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